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육 급 입문반 두 달째 수업 듣고 있는 김우주라고 합니다. 아, 선생님께서 하라는 대로 했을 뿐인데 어, 이렇게 우수 학생에 선발돼서 굉장히 감사하고 또 기쁩니다. 모든 수업이 이어지는 수업이라 단 한 번 배웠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 수업에도 또 같은 내용을 반복해 주시기 때문에 또 쉽게 내용을 이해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. 일단 두 분 모두 다 미인이시고요. <laughs> 어, 최은정 선생님한테 많이 수업을 배워서 할 말이 많은데 굉장히 체계적인 수업 안에서 최대한 많은 것을 알려주시려고 노력하시는 점이 굉장히 감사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양류 선생님은 작문 특별반 수업에서 어려운 한자를 쉬운 단어로 어떻게 바꿔서 하는지 알려주셔서 쉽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. 아, 지금 두 달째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수업에 듣고 왔는데 저한테 굉장히 뿌듯하고요. 또 이 기세 몰아서 어서 HSK 육 급 땄으면 좋겠습니다.